어?
응?
그냥 크록스 신고 갈까?
크록스 신어.
아니면 저거 신발 그냥 신고 갈까?
저거 신어.
하나만.
뭘 하나만이야. 답장하잖아, 오빠. 이미 다 골라놓고.
아니, 흰색은 물에 젖으면 안 되니까 그러는 거지.
아니, 물에 젖으면 안 되면 어떡해. 샤워할 때 거의 옆에 벗어나고. 샤워하고 가서 신는 거지. 싸늘하니지?
오늘은 촌캉스잖아, 촌캉스.
그래? 아니, 원래 촌캉스 아니고 빠지였잖아. 근데 계획이.
빠지는 원래 그 계획에 들어가 있는 거고.
빠지가 메인 아니었어? 난 빠지 때문에 가는 건데.
촌캉스가 메인이지. 근데 지금 얘네는 아직 한 명밖에 연락이 안 되고 한 명은 아예 연락이 안 돼.
날씨가 너무 안 좋아.
추울 것 같은데.
그니까 추울 것 같아.
재밌게 놀다 와야지. 그래도 애들이랑 가는데.
재미없어. 저거 이거.
가자.
평소에 그렇게 얘기도 안 하면서 뭘 짜라고.
가자고. 가자고. 인사하세요.
영상 찍고 있는 거야?
<laughs>
오늘은 가평 가는 날.
잘한다.
지민이 잘한다. 박기사, 안전운전 부탁해.
어. 네.
어디서 군모자가 쓰고 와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
진짜
<laughs>
오글거린다.
너도 해봤잖아 근데.
진짜 한 번 해봤잖아.
우리 한 번 일본 갈 때 한 번 찍었잖아.
그렇지.
그거 몇 년 전이죠?
몇 년 전 아니에요?
몇 년 전이지.
몇 년 전이지.
해봤자 한 4년, 한 4년 됐나?
너 결혼식 전이니까 한참 전이지. 지금 어떤 거 꺼내줘?
뭘 빼?
이거 꺼내줘.
아니, 우리 여기 그냥 이거 들고 가면 돼, 그냥. 그거 씻을 거야? 아, 씻을 것들?
꺼냈네. 그럼 이거 그대로 갖고 오면 되지.
장도 봐야 되니까.
자, 들어.
이거 뭘 이거 무겁게 이거를 왜 갖고 가?
들어. 나는 감독이잖아, 나는.
잠깐, 다 여기 냅뒀나 내가?
이거 좀 잘.
다치지 말고 잘 놀고 오자.
아니, 그 카메라만 들면 그렇게 기본적으로.
<laughs> 어색하잖아. 맞아, 어색해. 이 풀리지가 않는다, 어색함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씨. 어떡하냐, 난. 어떻게 할까? 놀이기구를 두 개만 타고 웨이크를 탈까? 두 번 라이딩?
보고
아, 뭐 미리 결제, 지금 가서 결제해야 되는데 뭘 보고요.
가서 좀 보고. 어떻게 하지?
정해야지.
것 같아.
어?
일단 내려가서 결제하고 옷을 갈아입으러.
어, 옷을 갈아입으러 가자. 어디가?
어디가?
내려가자. 가, 가. 가. 아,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이야.
또 1년 만이다.
어, 1년 만에. 1년에 거의 한두 번씩 오는 것 같네. 진짜 1년 만이다.
아무도 안 계셔? 안녕하세요. 수트도 있어요, 여기?
또 있어요.
아, 그래요? 수트 입으면 덜 춥지 않아요? <laughs>
처음 들어갈 때는 더 춥긴 한데 나와서가 조금, 왜냐면 그게 차가운 게 아예 몸이 얼어붙어 있으니까 오히려 처음 조금 차고 나와서 물기 닦고 계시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아, 그러네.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왜 안 내려왔어? 아빠 내려와! 너 하려고 지금 이러고 있었는데. 알 수 있어. 빨리 내려와봐.
언니 화이팅!
<laughs> 와, 진짜 빠르다. 갔다 와. 야, 너 유튜브 해라, 지민아. <laughs>
완전 종인형이지야.
잘 갔다 와.
알아서 돌아올게.
그래.
뭔가 이거는 더 무섭나 봐요.
심각해 보이는. <laughs> 쫄았는데 <laughs> 표정이.
중심 잘 잡지 않아? 허리 아파? 허리 아파?
아, 괜찮은데?
괜찮아?
이제 좀 괜찮아. 아, 체력이 약하구나.
응. 체력이 너무 약해졌어. 아, 왜 이렇게 힘든지. 물놀이만 하면 힘들어 죽겠다.
늙어서 그래.
너 늙어서 그래.
늙어서 그래.
차 온다. 오름일착. 오름일착. 어서 와요, 촌캉스래. 귀여워. <laughs> 와, 이런 거는 그냥 대여, 뭐 대여인가요?
이건 그냥 갖다가 지금 뭐 금방 설명드렸어요.
아, 그래요?
이렇게 기가 막히게.
아.
원래 내가 이거 지금 좀 이따가 내렸어야 되는데.
<laughs> 네.
잘 어울리잖아요. 저거 입어봐요. 얼마나 시원하다고.
그러네. 어.
제대로야. 맛있게 꺼드셔.
장구야?
진짜? 피아노가 있다고?
피아노, 미니 피아노.
어.
좀 귀여운 게 많죠.
장구가 있어.
장구.
와.
미니 피아노.
와, 진짜 미니 피아노 있네. 기타 칠 수 있는 사람 있나? 그래.
그러니까 저거 던지는 것도 하고 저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디다 던져?
세 번째로 해야지.
누가 더 가까이 붙이나.
마지막?
그냥 이렇게 던져서?
아, 마지막.
몰라? 아니 이렇게 쳐서 이렇게 쳐서.
그럼 우리 첫 번째네.
어.
보고.
그럼 우린 두 번째.
그럼 이제 훈민정음도 시작이야?
어.
그치?
자, 시작!
훈민정음에서 잘못한 사람은 지는 거 그냥 바로?
자, 바로 지는 거.
지는 거?
어.
오케이.
어?
어?
말 하나 탈락.
얘 영어 썼어.
오케이, 바이.
어. 탈락. 탈락.
오케이, 바이.
탈락. 와. 얘네 그냥 저기서 잘 것 같으니까 빨리 바로 시작해.
아, 지금 풀자.
어, 시작해.
시작한다. 여기다 넣으면 되지.
어, 시작해. 그것만 넣으면 돼. 떨어지지 말.
나 오빠가 있잖아, 오빠가.
일단 내가 1등.
진짜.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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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laughs> 앉아, 오빠.
아니 그걸 날리지 말았어야지.
조용히 해, 너. 아무 말도 하지 마.
내가 잘못해서 얘 치면 어떡해?
그러면은 탈락.
아, 봐봐, 내가 쳐.
아, 이거 오빠가 잘못한 거지.
그러면은 얘네가
아니, 일로 갔으면 됐잖아.
아니 어떻게 이걸 이렇게 질 수가 있어?
어디가?
그러니까 오빠가 왜 이렇게 끝냈어?
어디가?
어? 바비큐 어디서 하는지 확인.
아, 여기 앞에.
아,
바로 앞에? 아, 정말. 응.
오빠!
왜?
이불 펴.
어차피 얘네 더워서 다 나오게 돼 있어.
아, 빨리 와.
어차피 얘네 더워서 다 나오게 돼 있어.
아,
우리가 제일 난 걸 수도 있어, 여기가.
아, 뭐래. 여기 관짝 같아.
<laughs>
아, 진짜 짜증나. 와, 누가 봐도 말을 되게 앞에 놓고 그걸 밀어주는가. 아.
뭐라고? 게임 뭐라고?
표정 게임이고 돌아가면서 할 거야. 한 명이 처음에 걸리면은 그 사람이 지목해서 그 깊이 나가야 돼. 지읒, 비읍.
예? 예?
응. 5, 4, 5,
아, 나야?
4,
4, 3, 조부,
아, 조부.
제비.
제비, 장비,
장비.
절벽.
주방, 주방.
절벽, 어?
1, 2,
1.
2.
3.
조비,
조비? 아까 뭐 있었잖아.
조비, 조비.
조부. 조비가 뭐야?
조비는 뭐야?
인터넷 치면 나와.
쳐봐.
이게 몰라.
쳐봐.
뜻도 모르는데 지금
아니야.
아, 오빠 그럼 뜻을 먼저 얘기해봐.
아무거나 지른 거잖아.
어?
그러고 뜻이 맞으면 해보자. 뜻이 뭐야?
아비 조자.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 그게 있어.
아, 조부?
어? 아니 조부 말고 조비 있어.
그럼? 조비? 아, 할아버지 뭔데 정확히 얘기해. 그래서 국어사전 나오는 거야.
지금 나와.
<laughs> 야.
고기 가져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와이프 관찰일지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나왔습니다.
안 돼, 안 돼요, 여기. 아, 여기 업장 안 돼요.
네?
여기 허용 안 돼요.
아니 그 고기 굽다고 고기 그렇게 잘 굽는다고 장인이 여기 계신다고 하셔가지고 잠깐 나와봤거든요.
아, 여기 허용 안 돼. 에헤이, 에헤이. 안 돼, 안 돼요. 아, 여기 안 돼요, 안 돼요. 찍으면 안 돼요.
아유, 그래요?
에이, 안 돼요. 안 돼, 안 돼. 그 요즘 그 또간집 그거 못 봤어?
양이 좀 또가 <laughs> 아 그래요?
그 영상 못 봤냐고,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아 알겠습니다.
아, 에.
맛있게 좀 구워주세요. 네. 수고하시고요.
이거 한 번 잡아본다.
수고하세요.
아, 그래요, 그래요.
네, 네.
술잔을 들자니.
전화가 내 발 아래 있고 친구들과 함께하니.
그다음 염라대왕 두려울 거 없구나.
그래 그래.
아니 왜 왔지?
전화? 전화가 돼.
하자.
왜 선풍기 펼치고 천하가 내 발 아래 있고.
술잔을 들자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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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근데 그렇게 하면 말투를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니 너무 윤지야.
말투가 무슨 유치원생 마냥 천하가 내 발 아래 있고 막 이러면 안 된다고.
언니가 하니까 너무 귀엽다.
그러면 안 돼. 확실해.
어머나.
술잔을 들자니.
언니 일소절밖에 몰라.
너 그거밖에 모르지?
그럼
연주 어떤 느낌인 줄 알아? 딱 학교에 가면 선생님이 딱 애들한테 왔을 때 야!
야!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 근데 떠들지 마.
야 조용히 해.
<laughs>
어쩔 수 없어. 야! 왜냐면 나는 나한테는 되게 근엄하게 들리고 나
쟤는 진짜. 너 구독 안 했지?
아니야?
아닌데?
구독 좀 해줘.
어떻게 내 마음을 돌려봐.
나 연주 우리 거 진짜 제대로 보잖아? 제대로 보면 어?
너를 너무 쉽게
근데 은근 쏠쏠한 재미가 있다 이런 느낌 받아.
내가 너무 착하다.
한번 봐봐. 너 제대로.
재미없어. 편집을 너무 대충 해.
맞아.
야, 그렇게 자신 있으면 너네 그냥 유튜브 하지 그냥.
야 내가 최근에 지민이한테 뭐 얘기한 줄 알아? 2D 그 애니메이션 있지 요즘 막 릴스랑 쇼츠 뜨는 거 그거 해볼까 이랬어.
어.
빵빵.
끝까지.
아, 내가 나이 때문에 얘랑 결혼하고 싶은 것 같아?
그래.
아이
얘를 좋아하니까 결혼한 거지.
전혀 아니지.
아이 너무 죄송합니다. 축가는 저입니다.
<laughs> 우리 듀엣 끝장나게 해가지고 그 다음부터 듀엣으로 부업하자.
이제 뛰어도 할 게 뭐가 있어?
우리 매일 마셨잖아 임마.
잔소리, 잔소리.
뭐?
<laughs>
올포유 올포유 사이즈가
영훈이 사이도.
근데 괜찮긴 했어. 우리 하면은 마지막에 All For You 하면 할까? 하나 둘 셋. All for you.
All for you. 괜찮지?
새로운 올포유인가?
언니 표정 봤어?
<laughs> 내가 아는 올포유가 아닌데.
그래?
아! 야, 연주!
오케이.
G.O.D 네가 필요해.
오!
진짜?
어.
진짜?
맞아?
어.
나 G.O.D 좋아한다니까?
그러니까 그 알아서 내가 해본 거거든?
와.
5천에.
이영. 이영.
어, 잠깐만. 어, 나 노래 잘 몰라.
김건모 빗속의 여인.
오!
우와, 나 완전 몰라.
뭐야? 네, 부르셨어요?
그 중식이랑 감자탕 둘 중에 하나.
어. 감자탕 먹자.
그렇게 아침부터 들이미는 게 어딨어요. 프라이버시가 있는데.
촌캉스 즐거웠지? 너는 침대에 잤잖아 그래도.
빨리 그만하는 거 아니야?
너는 침대에 잤잖아. 우린 바닥에 잤어.
바닥이 진짜 진정한 촌캉스지. 그게 아닌가.
빨리 가자 이제. 빨리 나와. 정리하고 빨리 나와. 가자. 알까. 우와!
왔지? 내 느낌 왔다 했지?
우와. 큰일 났다.
아야.
맞춰줘요.
우와! 와, 거의 가까이 갔는데.
근데 저거 맞히면은.
와.
나 해?
내가 할까? 그냥 내가 할게.
아니, 내가 먼저 하고 오빠가 마지막에 해.
나중에 나한테 내 돌리는 거지.
아니, 오빠 탓을 한 게 아니, 그때도 오빠 탓이 맞았어.
저거 떨어뜨리면 끝이야. 그렇게 하면 조심이 잘 안 돼.
뭘 어쩌라고.
이렇게 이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알아서.
알았어, 알았어.
아.
근데 이거 1등만 가져가는 거여서.
잘했어, 잘했어. 여기 하나. 내가 저거 넘겨볼게.
저 부셔라.
어떻게 넘어?
차라리 저걸 맞추면 되잖아.
저 맞히면은.
아, 그래, 맞추고 튕겨.
그래요. 그래요. 한번 해보세요.
왜 그러냐, 끝까지. 그냥 넘어가, 그냥 자연스럽게. 왜?
젠장.
알까기 진짜 못하시네요. 예.